안녕하세요. 저는 대전 사회적 자본지원센터 마을공동체 지원팀에서 일하고 있는 신대철이라고 합니다. 공익활동가란 나를 위한 활동에서 우리를 위한 활동을 하는 사람들, 그런 사람들을 저는 공익활동가라고 생각합니다. 네, 저는 대학 때 사회학을 전공을 했는데 사회학을 전공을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공익활동, 시민사회 활동에 발을 들이게 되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사회적 자본지원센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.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은 대전에 있는 마을 공동체들을 공모사업의 형태로 지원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. 근데 결국 제가 바라는 것은 이 공동체들 그리고 공동체의 마을 활동가분들이 단순히 이제 공모사업이 아니더라도 주민들 스스로 마을의 문제, 지역의 문제를 발굴하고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주체적인 시민으로 성장하는 것, 그런 모습들을 기대하고 있고 나아가서는 대전 안에 그런 주체적 시민들이 더 많아졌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. 활동하면서 드는 생각은 저는 굉장히 활동하면서 만족도도 높고 재밌게 일을 하고 있는데 주변 사람들이 제가 무슨 일을 하는지 설명하면 잘 이해를 못하고 굉장히 어려워하더라고요. 그래서 항상 제 일에 대해서 설명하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다라는 걸 이해시키는데 어려움이 있다. 하지만 저는 그래도 재밌게 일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이 일을 하면서 얻고 싶은 거라고 하면은 제가 굉장히 많이 배우고 있다라는 것을 느끼고 있어요. 활동들을 통해서 만나는 주민들을 통해서 제가 오히려 배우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좋은 경험이 되고 있고 저 역시 더 나은 주체적인 시민으로서 성장해 가고 있다라고 저는 느끼고 있습니다.